네, 안녕하세요. 유도리치도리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졸업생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때문에 힘들어 하냐면, 고등학교 때가 그립습니다. 네, 고등학교 때가 진짜 그때 너무 그립고, 그때는 진짜 학교 탈출하고 싶었는데 지금은 너무 그립습니다. 막 그러면서 저한테, 아, 지금 잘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게 맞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 학교 찾아와서도 그렇고 인스타나 페이스북으로 막 굉장히 DM을 많이 날리거든요. 그럼 저는 열심히 성심성의껏 상담을 해주지만 솔직히 다 졸업생들이 하는 질문 다 거기에요. 그러니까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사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말들이에요. 그러니까 아, 20대 초반 때는 다 그런 생각을 하고 사는구나. 저 때도 그랬으니까 뭐 라떼나 지금이나 솔직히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 이제 영상을 준비해봤고, 이 영상이 이제 굉장히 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잡다한 생각이 빠졌을 때, 아, 이 세 가지를 제가 준비한 말 주제가 세 가지거든요. 이 세 가지를 조금 신경 쓰고 살면은, 아, 그래, 내가 인생을 적어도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못 살고 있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첫 번째는 남학생들한테 해당이 되고요. 군대를 빨리 갔다 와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군대는 어차피 가야 되는 거잖아요. 솔직히 대부분 가고 저도 갔다 왔습니다. 저도 운전병으로 갔다 왔고 15년도 2월 3일에 이제 입대를 해가지고 16년도 11월 7일에 전역을 했습니다. 21개월 복무를 했고요. 누구나 다 가는 거예요. 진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가고 어차피 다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차피 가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졸업을 하고 군대를 가기 전 이 텀이 있잖아요. 이때 솔직히 열심히 사나요? 열심히 안 산단 말이죠. 어린 나이에 솔직히 몇 달 좀 놀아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군대를 다녀오신 분이나 지금 복무 중인 분들은 많이 공감할 거예요. 그때 내가 이 텀 때 왜 그때 놀았지? 왜 그때 군대를 가지 않았지? 굉장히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중요한 일을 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띵까띵까 놀다가 뭐 군대 영장 날라오면 아, 가기 싫어 가기 싫어 하면서 술만 먹다가 억지로 군대를 왔는데, 나름대로 이제 군대를 왔겠죠? 군대를 왔는데 아, 이왕 올 거 빨리 올걸, 이런 후회를 굉장히 많이 해요. 뭐 어떻게 보면은 이 텀 얼마나 된다고 기껏 해봤자 1년 아니냐, 21살 때 군대 가면 20살 때 1년만 놀아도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게 1년 시원하게 놀고 군대를 갔다 오면은 상관이 없어요. 별 생각 안 하면 상관없는데 대부분이 21살 때 군대를 가도 아, 내 맞추임은 또는 맞선임은 뭐 동기들 보니까 20살에 입대한 애들이더라. 걔네들은 군대 갔다 오고 나서부터 뭐 시작하면 진짜 빨리 시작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약간 엄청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굉장히 크게 느껴지거든요. 지금 제 졸업생들도 막 군대 갔다 온 친구들 있어요. 제가 막 축하해주고 그러는데 그 친구들한테 여전히 군대 빨리 갔다 온 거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면은 굉장히 다들 빨리 갔다 온 거 진짜 다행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더 빨리 갔었어야 됐나? 이런 말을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며칠 전에도 이제 전역한 친구 만나가지고 그 친구가 커피 한 잔 사줘가지고 막 얘기를 나눴는데 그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자, 두 번째 주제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봐라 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으시죠? 알게 모르게. 근데 이게 귀중한 경험인지 모르시죠? 그러니까 이게 귀중한 경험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 진짜 뭐 내가 하나하나 쌓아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귀중한 경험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그 말도 맞는 말이에요. 근데 신기한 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본 게 진짜 인생을 살아갈 때 굉장히 도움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 시야가 넓어져요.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시야가 넓어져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고 사네? 아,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그러면서 나와 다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은 아, 내가 너무 이렇게 뭐 한쪽으로만 몰려서 생각을 했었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시야가 넓어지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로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아, 정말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20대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게 아니고 뭐 30대, 40대, 50대, 60대가 됐을 때도 계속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가겠죠. 이때 미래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20대 때부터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그 사람들을 잘 기억해 두면은 사람들을 분류할 수가 있게 돼요. 뭐 내가 이 사람을 만나봤어요. 이 사람은 약간 A 종족의 사람이다. 저 사람을 만나봤는데 저 사람은 B 종족의 사람이다. 저 사람은 C 종류의 종족의 사람이다. 그리고 A라는 종족의 사람은 이렇게 하면 좋아하고 이렇게 하면 싫어하고 이러이러한 것을 하면은 이러이러하게 행동을 하고 저러저러하게 행동을 하면은 뭐 이러저러하게 <laughs> 행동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분석을 해보겠죠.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분석해 보면서 아, 이렇게 종류별로 사람들을 분류해 보면요, 나중에 미래에 만나게 될 사람이 내가 과거에 만나봤던 사람이랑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옛날에 만나봤던 C라는 사람이랑 뭔가 비슷하다. 그러면 이 사람은 약간 C라는 사람이랑 이렇게 비슷하게 대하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많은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을 알아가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을 경험하고 그것을 잘 기억해 두면은, 물론 모두를 기억할 수 없지만 잘 기억해 두면은 이 사람을 알아갈 때 있잖아요. 많은 배경 지식이 되는 거죠. C라는 사람이랑 비슷하니까 C라는 사람이랑 똑같진 않더라도 비슷한 면이 있겠지. 약간 추론 같은 걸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물론 아닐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 사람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이런 기회가 뭐 의미가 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면은 진짜 다양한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여러분들의 사고의 틀이 좀 깨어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면은 계속 계속 사람을 만나가는 데 있어서 과거에 내가 만나봤던 종류의 사람인 것 같네 라는 식으로 추론을 하면서 새로운 사람을 알아가는 거에 있어서 시간을 벌 수 있다. 그래서 이 딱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많은 경험을 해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경험이라는 건 뭐냐면은 알바도 있고요. 뭐 전공과 관련되지 않은 알바도 있고 뭐 배움도 있겠죠. 저는 수영이랑 뭐 헬스를 막 배워봤습니다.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뭐 사랑 경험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경험을 최대한 많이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여행 같은 것도 경험이 되고, 뭐 놀러 다니잖아요. 요즘에 인스타 쳐가지고 이쁜 카페 가고 이쁜 식당 가고 그러잖아요. 뭐 이쁜 카페 가고 이쁜 식당을 가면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전공과 직업에 도움이 많이 돼요. 애들한테 가르칠 수 있는 게 많아지니까. 여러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알겠죠. 여러분들이 전공에 따라 달라지겠고, 뭐 전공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공과 관련되지 않은 거, 좀 잡다한 거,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경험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경험들이 다 쌓이는 거거든요. 뭐 경험을 많이 쌓는 게 20대를 후회 없이 보내는 것 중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경험은 결국에 남는 거거든요. 사람 경험도 남는 거고 다양한 경험도 남는 거예요. 20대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불에 숨어가지고 잡다한 생각하면서 밥도 안 먹고 막 낮과 밤이 바뀌어가지고 막 밤에 잡다한 생각하면서 시간 다 지새우다가, 그러다가 낮 되면은 이제 그제서야 뭐 잠 조금씩 자고 낮과 밤이 바뀌면서 그러면서 막 우울해가지고 햇빛도 못 보면서 막 우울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그럴 시간에, 그러니까 솔직히 20대는 언젠가 끝나는 거잖아요. 1년에 365일이고 뭐 10년 가정하면 3650일이잖아요. 이게 별로 안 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체감상 20대는 평생 갈 것 같거든요. 근데 저도 20대가 끝났어요. 저 아직 20살 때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20대가 끝났단 말이에요. 3650일이 생각보다 빨리 지나간다는 거죠. 그 시간 동안 경험이라도 쌓아놓으면은 나중에 저처럼 30살이 됐을 때, 아, 내가 20대 때 뭐 했지? 라는 생각을 하면은 뭐가 떠오르냐면 잡생각했던 것들이 떠오른다기보다 제가 쌓아온 경험들이 떠오르면서, 아, 그때 이걸 하길 잘했다, 저걸 하길 잘했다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쓸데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해보시고, 뭐 호기심 가는 것들 있잖아요. 너무 큰 사고를 치지 않은 범위에서 뭐 잡다한 것도 많이 해보시고, 그냥 경험이다 생각해보면서 건축 알바도 좀 해봤거든요. 막 밤샘 알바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해보고, 막 수영도 배워보고 헬스도 막 배워봤어요. 그래서 수영이랑 헬스는 아직도 막 이제 취미로 막 하거든요. 그러면서 얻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막 자극적인 재미는 아니더라도 나름대로 쏠쏠한 성취감 같은 것들이 막 있어요. 이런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 얻은 것들이 굉장히 의미 있고 나중에 저처럼 30살이 됐을 때 20대를 떠올려 보면은 경험 쌓았던 것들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그런 것들이 아 정말 하길 잘했다, 이런 거 해보길 잘했다, 저런 거 해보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고 경험한 것들이 나중에 여러분들이 가지게 될 직업 세계와도 굉장히 큰 연관성이 있을 수가 있어요. 직업 세계와도 관련이 없는 부분도 여러분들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여러분들이 다 하고 싶었던 것들이고 여러분들 인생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것들은 남들이 알아주고 기억해 주지 않아요. 누가 알아주고 기억을 하나요? 여러분들 본인들이 합니다. 여러분들 뭐 항상 옆에 누군가가 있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은 여러분들 혼자 스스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혼자 살아가야 될 수도 있고 혼자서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것들은 많이 배운 것들도 포함되겠고 많이 경험한 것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갈 때 있어서 굉장히 많은 대처 능력을 기를 수 있게 되거든요. 어렸을 때 학교를 다니면 바로바로 결과물이 나타났잖아요. 한 학기만 지나면 뭐 성취도나 뭐 등급으로 뭐 결과물이 나타났잖아요. 근데 인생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결과물이 나타나지 않아요. 미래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 순간만큼은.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언젠가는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상으로 세 가지를 이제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이 군대 <laughs> 많은 사람들 만나보고 이제 많은 경험을 쌓는 거, 이것들을 잘 하고 있다면요, 20대가 끝났을 때 적어도 후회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못 살았다라고 생각을 안 할 거예요. 많은 사람들 만나보시고 많은 경험을 해보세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기반을 쌓는 시기거든요. 솔직히 20대 때 돈 벌어봐야 얼마나 벌겠어요. 근데 많은 경험을 하고 많은 사람들 만나보면은 30대, 40대, 50대, 60대 살아갈 때 굉장히 많은 발판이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다져놓은 기둥은 잘 무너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공부도 공부지만은 공부도 열심히 당연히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의 뭐 직업 세계와 관련된 그런 공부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있어서 뭐 많은 사람들 만나보고 많은 경험을 해두는 거는 굉장히 인생을 바라봤을 때 그 기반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적어도 못 살았다고 생각은 하지 않으니까 많은 사람들 만나보고 많은 경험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잡다한 생각은 안 하게 될 것 같아요. 잡다한 생각을 할 것 같으면 그때 유도리 치도리가 그러지 않았느냐, 많은 사람들 만나보고 많은 경험을 쌓고 있으면 적어도 못 살고 있다고는 하지 않았다. 그러면 좀 그 말 좀 믿어보고 조금 안심 좀 해볼까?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너무 제 말 하나 막 듣는다고 해서 막 모든 게 해결되지 않으니까 뭐 모든 걸 해결할 것처럼 막 듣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